안녕하세요. 성공적인 투자 중에 잠시 쉬어가고 싶으신 분, 잠자고 있는 내 목돈을 조금이나마 안정적으로 굴리고 싶으신 분들께 Kodex CD금리 액티브 ETF를 소개해드립니다. CD금리 91일물의 일별 금리가 일할로 복리 누적되는 ETF로서 마이너스 금리 혹은 투자 대상의 크레딧 이벤트가 발생하지 않는 한 꾸준한 모습을 보일 수가 있다는 점, 0.02%의 저렴한 연간 총보수가 적용되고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. 투자 대기자금, 안정성이 중요한 자금들에 대해서 기간 제약 없이 최소 비용으로 투자하면서도 매력적인 CD 91일물 금리 수준을 기대할 수 있는 상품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. 개인연금 저축 계좌는 물론 DC, IRP와 같은 퇴직연금 계좌에서도 100%까지 투자할 수 있어 연금 투자의 관점에서도 운용의 다양성을 더할 수 있는 상품이라는 점도 함께 봐주시기 바랍니다. 미국 연방준비위원회의 기준금리 인상 종료에 대한 기대감 속에서도 연이어 전해지는 연준 주요 위원들의 긴축 지속 발언 영향에 글로벌 경제 또한 방향성 없이 흔들리고 있는데요. 예측할 수 없는 미래, 그 속에서도 안녕하실 여러분의 투자를 위해서 Kodex CD금리 액티브 ETF를 눈여겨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투자자분들의 성공 투자, 마음 편한 투자, Kodex ETF가 늘 함께하겠습니다. 보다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